네, 안녕하세요. 이부자리TV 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2021년 6월 1일부터 변경되는 임대차 계약 신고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헷갈릴 수 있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아주 알기 쉽게 여러분들께 보도자료를 보면서 한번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보도자료에서 제가 형광펜을 친 내용만 따라오시면 간단하게 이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수도권 광역시 등 보증금 6천만 원 또는 월세 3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제 임대차 계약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내용을 필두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차 신고제의 이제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요. 신고를 해야 되는 대상은 임대인하고 임차인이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에 공동으로 신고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신고 대상 주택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주택은 다세대 그리고 아파트는 물론이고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적용을 받는 오피스텔, 고시원, 판잣집 등까지도 모두 신고의 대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4번의 신고 관청은 시군구청이나 읍면 동사무소 또는 출장소가 신고 대상이 되겠고요. 인터넷으로 비대면 신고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차후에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반 시 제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만약에 신고를 안 하거나 또는 거짓으로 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최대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발생된다라는 내용입니다. 반드시 알아야겠죠. 자, 주택 대상 신고 지역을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수도권은 당연히 포함됩니다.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으로 포함되고요. 그리고 광역시, 그리고 세종시, 그리고 전국 8개 도에 있는 시지역도 신고 대상 지역이고요. 마지막으로 제주도 특별자치도까지 임대차 신고 대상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신고 금액은 보증금 6천만 원 이하 또는 월세 30만 원 이하인데요. 단 여기서 한 달을 넘지 않는 초단기 임대차 계약은 신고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하지만 임대료가 고액이어서 임차인이 신고한 경우에는 접수 처리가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참조해서 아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같은 주택 내에서 30일 미만으로 나눠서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총 거주일수가 30일 이상이 되게 되면 신고 대상으로 포함시키기 때문에 30일 미만으로 끊어서 계약하시려 했던 분들 반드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갱신하는 계약 모두 신고 대상이지만 만약에 금액 변동이 없는 새로 갱신하는 계약은 신고 대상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자, 쉽게 설명드리면 6월 1일 이후에 새로 계약을 갱신을 했지만 임대 금액이 전과 동일하다면 신고는 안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자, 신고 항목은 임대인, 임차인의 인적사항, 그리고 임대 목적물의 정보, 주소, 면적, 그리고 방 개수, 임대료, 계약기간 체결일, 그리고 일반적인 임대차 내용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갱신하는 계약을 신고하게 됐을 때는 임차인이 종전 임대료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했는지 여부도 추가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신고 방법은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이 공동으로 서명 또는 날인해서 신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신고의 편의를 위해서 임대인 또는 임차인 중 한 명인 당사자가 모두 서명 또는 날인 계약을 제출하는 경우에는 공동으로 신고하는 것으로 간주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는데요. 여기 아래 보시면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서를 신고를 접수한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문자 메시지로 임대차 신고가 접수되었다는 것 통보되게 됩니다. 자, 매번 신고하기가 굉장히 번거로울 수 있는데요. 임대인, 임차인뿐만 아니라 해당 계약을 진행하는 해당 공인중개사도 대리인으로 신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반드시 이 내용을 숙지해서 공인중개사에게 임대차 계약 신고를 대신 위임해 줄 것을 요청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신규로 도입되는 이제 제도이니만큼 국민들이 적용 기간을 가질 수 있게끔 계도 기간을 주는데요. 2021년 6월 1일부터 시행이 되지만 2022년 5월 31일까지는 적응 기간이기 때문에 임대차 신고를 하지 않아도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 계도 기간을 운영할 예정이고요. 계도 기간 이후에는 2021년도에 하지 못했던 임대차 신고를 반드시 자진으로 신고해야만 과태료를 면제받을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가급적이면 2021년 6월 1일부터 많이 적응을 해서 신고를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표준 임대차 계약서로 신고하는 게 원칙이지만 일반 임대차 계약서로 작성할 경우 계약 특약 조건 등을 확인해서 갱신 정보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고요. 혹시 거래액이 소액이어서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통장 입금 명세서를 입증 서류로 제출하면 계약서를 작성한 것으로 갈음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인터넷으로 이제 계약 신고를 하는 비대면 계약 신고 방식을 간략하게 좀 설명드리면서 영상을 천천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검색창에 임대차 신고제라는 키워드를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이라는 사이트가 뜨고요. 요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서 해당 지역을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시면 요런 창이 뜹니다. 그래서 임대인의 기본 인적사항 그리고 임차인의 기본 인적사항을 반드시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임대 목적물을 입력할 때는 임대차 계약서가 반드시 첨부돼야 되고요. 만약에 대리신고 시에는 위임장 그리고 위임인의 신분증까지도 첨부가 돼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 유형도 어떤 주택인지 반드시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임대 면적 그리고 방의 개수, 방이 몇 칸인지 체크를 해 주셔야 되겠고요. 임대 계약 내용은 이제 신규 계약인지 또는 갱신 계약인지 체크를 해 주시고요. 이제 계약 체결일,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잔금일이 아닌 계약서 작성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임대료를 보시면 현재 임대 보증금하고 월 임대료가 얼마인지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계약 기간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인터넷 비대면으로도 신고할 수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래도 계속해서 정책이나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변경되다 보니까 이런 내용을 제대로 숙지하지 않으면 피해는 고스란히 본인한테 있다는 점 반드시 염두를 하셔야겠고요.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이상은 이부자리TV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